자, 예수님께서는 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시고 중풍병자를 고치시고 나병을 고치시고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시고 죽은 사람도 살리셨어요. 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역하신 것 중에 3분의 1이 치유 사역이다. 이렇게 신학자들은 정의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정말 많은 사람들을 고치셨는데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이 모든 사람을 고치신 것은 아니에요. 우리 성경을 잘 보지 않으면은 예수님이 모든 병자를 다 고친 것 같지만 그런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이 모든 병자를 고치신 것은 아니에요. 고쳐주신 사람이 있고 안 고쳐주신 사람도 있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도 가셨지만 예루살렘에서도 안 고쳐준 사람이 있죠. 그래서 사도행전 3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천국에 올라가신 후에 사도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기도하러 가다가 미문에서 구걸하는 앉은뱅이를 고치는 사건이 나와요. 그런 거 보면 예수님이 모든 병자를 고친 것은 아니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고치는 사람이 있고 안 고치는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은 어떤 사람을 고치실까? 여러분 예수님이 고쳐주시는 사람이 되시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고침받고 또 응답받는 사람들이 되시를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을 고치는 것은 아니에요. 고침을 받는 은혜를 받는 사람이 있는 거죠. 그럼 어떤 사람을 고쳐주시는가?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고침을 받을 수 있을까요? 자, 예수님께서 이 두 맹인이 예수님께 고쳐달라고 왔어요. 예수님을 따라오면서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왔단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집으로 들어가셨어요. 그래서 집까지 따라왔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9장 28절 예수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이 두 사람이 예수님께 고쳐달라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가 뭐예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자기들이 맹인이니까 불쌍히 여겨달라는 얘기는 고쳐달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내가 니네 눈 고쳐줄 것을 믿느냐? 니네 눈을 보게 해줄 수 있는 것을 믿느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때 그들이 주여 그러하오이다.
네, 믿습니다. 그런 뜻이에요. 믿습니다 할 때 고쳐주셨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떻게 했어요? 29절 이에 예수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응? 믿습니다. 그럴 때 그들의 눈을 만지시면서 너희 믿음대로 되라. 그러니까 보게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가 필요했냐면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믿음. 예수님이 고쳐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믿습니다 할 때 고쳐주신 거예요. 아니요, 안 믿어요. 내가 너희 눈을 고쳐줄 것을 믿느냐? 아니요, 안 믿어요. 그러면 안 고쳐주셨겠죠. 믿는다고 하니까 고쳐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고쳐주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믿는 사람이에요. 믿는 사람. 믿음이 있어야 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어야 한다고 말씀하시잖아요. 믿어야 한다. 그래서 믿어야 돼요, 여러분. 믿습니까? 믿어야만 고쳐주시는 거예요. 믿을 때 고쳐주시는 줄을 믿으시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여러분. 응? 믿음이 있어야지. 믿음이 있으면 고쳐주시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참 구약에서 보면 아브라함, 믿음의 사람이잖아요. 믿음의 사람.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믿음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믿음이 없을 때 너희 믿음이 어찌 이렇게 적으냐 하고 막 책망하잖아요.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막 책망하죠. 그래서 일단은 믿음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믿음을 구해야 됩니다. 믿습니까? 병만 고쳐달라고 그러지 말고 믿음이 없으면서 병 고쳐달라고 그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믿음을 가지고 병을 고쳐달라고 그래야지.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설교가 끝나면 아픈데 손을 얹고 기도하세요 하고 기도하잖아요. 그래서 낫는 사람이 있고 안 낫는 사람이 있어. 다른 것이 아니에요. 믿음의 차이야. 믿음의 차이. 믿습니까? 그러니까 그런데 믿음이 없어도 항상 손을 얹으셔야 돼. 아픈 데다가. 언제 여러분의 믿음이 나올지 모르잖아요. 응? 여러분이 언제 믿음이 생길지 모르는데 그걸 해야지. 그리고 여러분이 나 믿음이 있어! 하지만 믿음이 없을 수도 있고 나 믿음이 없는데 한데 믿음이 있을 수 있어요. 믿습니까? 그 모르잖아요. 이 감정이야. 내가 믿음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믿음 없는 것도 같기도 하고 이거는 감정이야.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변한단 말이에요. 그걸 믿지 말고 그냥 믿어. 그냥 그걸 못 믿, 우리 여러분의 감정을 믿으면 안 돼요.
여러분, 감정은 위험한 거야. 믿습니까? 사실이 중요한 것이지 감정은 중요하지 않아요. 감정 같아서 엄청난 믿음이 있을 것 같지만 그러니 여러분 역사는 안 일어난다고. 감정의 믿음은 믿음이 아니야. 진짜 믿음이야지. 근데 우리가 잘 모르니까, 여러분 잘 모르니까 항상 손 얹어. 그러면 뭐 몇 년 만에 치료받는 역사도 막 일어나잖아. 그렇게 몇 년 동안 아픈데 손 얹고 기도했는데 몇 년 뒤에는 치료받잖아요. 그래서 그때 믿음이 생긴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언제 주님이 믿음을 주실지 몰라요. 항상 손을 얹고 아픈 데도 손 얹고 믿음을 주세요. 치료해 주세요. 이래야지. 그러면 어느 순간에 치료받는 역사 일어날 줄 믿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예수님이 믿음을 너희 믿음대로 되라 그랬잖아요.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그 믿음은 두 가지를 말하는 거예요. 첫째로는 예수님이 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믿어야 됩니다. 믿습니까? 예수님이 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다. 그걸 믿어야죠. 그냥 믿는다는 게 그냥 추상적인 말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그 병을 고칠 능력을 갖고 있다는 걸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믿습니다. 뭘 믿는다는 거야 도대체? 아무 의미 없이 믿습니다. 그러면 공허한 소리예요. 거기는 역사가 없어. 믿는다는 말은 굉장히 포괄적인 말이야. 네? 굉장히 포괄적인 말이죠. 나는 널 믿어. 뭘 믿는다는 거야 도대체? 그런 허무한 얘기가 돼버리는 거야. 예수 말하는 것은 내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그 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느냐. 그런 말이에요. 그래, 능력이 있는 걸 믿어야 가지. 예수님이 그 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없다고 생각하면서 가는 바보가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한테 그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눈을 뜨게 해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다. 이런 믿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주님 앞에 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 능력을 믿으셔야 돼요. 믿습니까? 능력을 믿어야지. 주님의 능력. 주님은 전능하신 분. 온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능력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믿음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능력이 있다고 다 고쳐주지는 않지요. 여러분, 능력이 있다고 다 고쳐주나요? 여러분, 의사가 아무리 능력 있어도 안 고쳐줘. 그죠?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하는 의사가 누구예요? 난 몰라. 그것도 분야마다 다르지. 그러나 어딜 가면 돼?
어느 병원에 가면 돼요? 삼성병원, 연세병원, 응? 뭐 그런 데 있잖아. 서울대병원. 딱 나오죠? 거기 가면 있어. 근데 거기 간다고 다 고쳐주진 않지. 돈을 내야지. <laughs> 돈 안 내고 고쳐줍니까? 돈 안 내면은 입원시켜서 쫓아내지. 자, 근데 주님은 돈을 받지는 않아요. 능력 있다고 다 고쳐주는 것은 아니에요. 예수님이 돈도 없는데 예수님이 고쳐줄까? 여러분, 예수님이 고칠 능력은 있어. 예수님, 나는 돈이 없는데 예수님이 나를 고쳐주실까? 그러면 못 고침 받아요. 믿습니까? 여러분, 교회에 오는데 어떤 분은 돈이 없어서 못 온대. 그건 착각이야. 교회가 돈 받는 데 아니에요. 그 자기의 착각이야. 만약 돈을 안 내면 들어오지 마시오. 이런 교회가 있나요? 그런 교회는 안 들어가면 되지. 교회에 돈 없으면 들어오지 마세요. 이런 교회는 없어요. 뭐 이단이나 사기꾼이나 그럴 수는 있겠는데 정상적인 교회는 그렇지 않죠. 헌금은 자율이지. 자, 괜히 자기가 주님을 오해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오해 안 했어요. 우리 아무 돈 없어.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의 병을 고쳐줄 거야. 예수님은 어떤 분이니까? 사랑이 많으신 분이니까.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러잖아요. 사랑이 많기 때문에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사랑이 없으면 불쌍히 여기지를 않아요. 어떤 신은 그러잖아요. 네 업보다. 응? 네가 아픈 것도 네 업보다. 그 업보를 다 어? 당해야 된다. 응? 자업자득이니까. 네 업보야. 네 업보를 다 치러야만 너가 이제 좋은 데가. 이러잖아요. 다시 태어나. 다시는 안 태어나요. 엉터리인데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태어날 것 같으면 죽는 것을 왜 걱정합니까? 그러니까 그런 걸 믿는 사람은 죽음을 걱정할 필요가 없어. 사실은 다시 태어난다고 하는 걸 믿는 종교는 죽을 걸 걱정을 안 해도 되지. 그냥 죽으면 되지. 그러니까 여러분 안 믿는 거예요. 그 사람들도. 그죠? 돈 많이 들여가지고 왜 병을 고쳐? 그냥 죽으면 되지. 다시 태어나면 되는데. 그죠? 여러분 잠자는 걸 두려워하십니까? 나 오늘 잠잘 때 무서워. 내일 못 일어나면 어떡하지? 이런 사람이 어디 있어? 다 잠자고 다시 일어나니까 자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건 모순이야. 자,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사랑이 많으신 분이야. 그래서 불쌍히 여겨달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사랑이 많기 때문에 내가 돈이 없지만 고쳐줄 것을 믿는 거예요. 믿습니까?
여러분에게 이 믿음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사랑이 많아서 내가 돈이 없어도 고쳐주신다. 나의 믿음만 있으면 고쳐주신다. 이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믿음을 말하는 거예요. 응? 내가 가진 것도 없고 내가 죄인이고 내가 잘한 것도 없지만 그러나 주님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고쳐주실 거라고 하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주님이 고쳐주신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런 믿음을 줘야 돼. 주님이 여러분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어떠한 죄인이라 할지라도 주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면 주님은 사랑하셔요. 믿습니까? 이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주님 앞에 나오지. 그래서 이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다음에 이 믿음이 필요하고 두 번째는 뭐냐면 적극적이어야 돼. 적극적. 적극적인 자가 치료를 받는 거예요. 적극적인 것은 뭐냐면 믿음의 열매예요. 믿음이 행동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자, 이 사람들은 돈도 없어요. 맹인이니까 거지지요. 그 당시 맹인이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다 거지야. 돈도 없어. 그리고 또 앞도 못 봐. 그런데 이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왔단 말이지. 믿음이 있으니까. 주님은 나를 고칠 능력이 있어. 주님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고쳐주실 거야. 내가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어도 고쳐주실 거야. 이 믿음이 있어서 적극적이었다는 거죠. 주님 앞에 나오잖아요. 이 사람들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 집구석에 앉아 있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떠나가시는데 떠나가셔라. 떠나가셔. 그러고 있질 않았단 말이죠. 예수님께 나왔잖아요. 맹인이 걸어가는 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런데도 주님 앞에 나왔다고. 적극적으로. 집안에 앉아가지고 예수님이 찾아오시겠지 이러고 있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인 대로 가는 거지. 그게 믿음의 행동이야. 믿습니까? 요즘은 진짜 인터넷 예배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핸드폰으로 예배 드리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성경 공부야. 뭐 좋게 말하면 가정 예배 이렇게 해야지. 여러분, 핸드폰에 앉아가지고 예배 드릴 수 있는 사람은 몸이 불편한 사람들이죠. 환자들. 그런 사람은 어쩔 수 없지. 주님이 이해하실 거예요. 외국에서 예배를 드릴 수 없는 환경에 있어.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인정하신다고 이해해 주시지. 그러나 그렇지 않으면 집에서 핸드폰으로 예배 드리면 그걸 주님이 기뻐하시겠어요? 그렇게 소극적인 사람을 치료해 주시겠냐고. 맹인인데도 불구하고 주님 앞에 나오잖아요. 주님은 사랑이 많으시니까 나 맹인인 거 이해하시고 알아서 고쳐주시겠지 이러고 있으면 이 사람들은 못 고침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행전 3장에 나오는 그 맹인이 베드로와 요한한테 왜 그때 고침을 받냐고.
예수님이 예루살렘 지나다니실 때, 예루살렘에서 말씀을 가르치실 때 그들은 그 맹인은 뭐 하고 있었어요? 그 앉은뱅이는 뭐 하고 있었어? 베드로와 요한이 고쳐준 그 앉은뱅이는 뭐 했어요? 그냥 앉아 있었지. 주님께 안 나오고. 그러니까 못 고침을 받는 거예요. 고침을 못 받은 거예요. 이 사람들은 예수님께 나왔어요. 적극적으로 나오셔야 돼. 적극적으로 나올 때 주님의 치료의 은혜가 임할 줄을 믿으시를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자꾸 나와야지. 여러분, 신앙은 힘들게 하는 거예요. 좁은 길로 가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좁은 길로. 좁은 길로 걸어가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믿습니까? 이 사람들은 적극적으로 주님 앞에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은 적극적일 뿐만 아니라 뭐 했냐면 포기하지 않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러면은 예수님이 어떻게 하셔야 돼? 뒤를 딱 돌아보고 그래, 니네 참 불쌍하구나, 이렇게 이리 와. 아니면 예수님 다가오셔서 고쳐주셔야 되는데 그냥 집으로 들어가 버리셨어요. 무시한 거잖아, 무시. 그러면은 얼마나 민망해. 응? 얼마나 민망하겠냐고. 자기들이 믿음을 갖고 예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고쳐주실 거야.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랬는데 그냥 싹 들어가 버리셨어. 예수님 어디 갔냐고. 이 사람들이 예수님이 집에 들어간 걸 어떻게 알았어요? 물어봤으니까 알지. 예수님이 어디 가셨냐고. 집으로 들어가셨는데? 그러면 민망하잖아. 안 고쳐주시고 가버리셨네? 민망하죠? 그러면 어떻게? 예수님 사랑이 없네. 예수님 고쳐줄 능력이 없나 보네. 시험 들어가지고 그냥 돌아가 버렸으면 못 고침 받죠. 여러분, 교회 와서 몇 번 기도하다가 응답이 안 되면 기도 포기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응답이 안 되네. 능력이 없거나 하나님이 안 계신가 보나 이렇게 반응하든지, 주님은 나를 미워하시나 봐. 하나님은 나를 안 사랑해. 이렇게 반응하죠. 그래서 그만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치료를 못 받는 거예요. 이 사람은 어떻게 했어요? 아무 대답도 없는데 물어본 거지. 예수님 어디 가셨냐고. 집에 들어가셨다고. 그러냐고. 어느 집이냐고. 그 집까지 따라왔잖아요. 포기하지 않고 따라왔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물어보시고 고쳐주셨다는 거예요. 왜 포기하지 않느냐? 그게 믿음의 행동이에요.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는 어떻게 하느냐면 어떻게 행동하느냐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예수님은 우리를 고쳐줄 능력이 있어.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 우리가 아무런 돈도 안 가지고 왔지만 주님 우리를 사랑하셔. 근데 왜 집에 들어갔어? 무슨 다른 이유가 있겠지. 우리가 모르는 뭔 이유가 있겠지. 그리고 예수님께 온 거예요. 집까지 들어온 거예요. 그러더니 주님이 내 믿음대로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고 고쳐주신 줄을 믿으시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믿으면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믿으면 적극적으로 행동하고요. 믿으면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믿습니다. 그랬는데 집 안에 앉아있으면 안 믿는 거예요. 믿습니다. 그런데 기도 몇 번 했는데 응답이 안 되면 에이 포기해. 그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주님의 은혜를 못 받아요. 여러분 믿으면 행동하는 줄을 믿으시를 축원합니다. 믿으면 어떻게 행동한다고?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그 다음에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거기에서 치료의 역사가 임한 줄을 믿으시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돌아보세요. 여러분 믿음 믿습니까? 아, 아멘. 그럼 아무 소용없어. 그런 추상적인 믿음은 소용이 없다고. 그래서 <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이요, 추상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추상적인 믿음을 가지고 자기가 믿음인 줄 알아. 그건 감정이야. 그냥 감정에 속는 거야. 어? 뭐 설교할 때, 찬양할 때, 뭐 기도할 때 막 눈물이 막 나오고 그러면 아, 은혜 충만하고 내가 믿음이 있는 것 같죠? 그건 감정 충만일 수 있어요. 감정 충만, 분위기 충만일 수 있다고. 그건 믿음이 아니야. 믿으면 행동하는 거예요. 야고보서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뭐라 했어요? 너의 믿음을 보이라고 그랬잖아. 너의 믿음을. 어? 나는 나의 믿음을 보여주겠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믿습니까? 그게 행함이 중요하냐, 믿음이 중요하냐, 그 얘기가 아니에요. 믿음이 있으면 행동하는 거예요. 믿음이 없으니까 행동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믿음을 점검하셔야 돼요. 여러분에게는 믿음이 있습니까? 주님이 여러분을 고칠 능력이 있음을 믿습니까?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믿습니까? 그 믿음 있는가 보세요. 주님이 여러분을 사랑하는 것을 믿습니까? 여러분의 아픔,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랑을 베푸실 분이라는 것을 믿습니까? 그렇게 믿는다면 그렇게 행동하고 있습니까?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라 그랬잖아요. 새벽에 하나님이. 근데 안 나오잖아요. 믿음이 있는 거예요?
많은 성도들이 참 안타까워요. 믿습니다. 입으로는 믿습니다. 그런데 행동으로는 안 믿습니다 하는 거야. 입으로는 아멘 하는데 행동으로는 노맨 하고 있어요. 그리고 왜 역사가 안 일어나지? 왜 성경에 치유 역사가 있었는데 왜 나한테는 안 일어나지? 아주 답답해. 성경을 바르게 보세요. 예수님은 이들이 믿음이 있는지를 알고자 했어요. 그리고 또한 이들이 믿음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데 그냥 모른 척하고 그냥 집으로 쏙 들어가신 거예요. 그들이 그 집까지 포기하지 않고 따라오니까 그때 대화하시잖아요. 응? 그때 물어보시는 거예요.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주여, 그렇습니다. 너희 믿음대로 되라. 믿습니까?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오늘 믿음 있는가? 자신을 돌아보시고 진짜 믿는 사람 되시를 축원합니다. 주님이 고쳐주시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은 모든 병든 자를 고칠 능력이 있습니다. 죽은 자도 살리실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 믿음을 주시고 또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을 행동으로 옮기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치료하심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